인력 양성 사업의 목적과 이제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큰 주제인 문화기획자의 성장과 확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저의 그 간단한 소견도 함께 말씀드리는 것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이라고 초대 회장님이고요. 저는 2대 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3대 이장원 회장이 있었고요. 지금 현재 김병남 회장님이 지금 사회를 보고 계시는데, 그래서 금년에는 로고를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지역문화라는 글자에다가 밑에 손으로 이렇게 떠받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문화를 우리들이 손으로 떠받들면서 네트워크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 이것이 이 로고의 의미라고 한답니다. 전국에 그 서울 경기에 45% 인구가 모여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전부 다 옛날에는 애를 낳으면 서울로 보내고 말을 낳으면 제주도로 보내라 뭐 이래서 다 서울로 서울로 가다 보니까 서울에 집중된 현상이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도 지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역문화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통해서 수료한 사람들이 지역에 남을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남아서 이들이 지역에서 제대로 애를 낳고 교육을 시키고 결혼하고 살아가는 것. 그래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관과 국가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스스로도 저는 좀 더 창의적이고 건강한 문화기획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술이 술수가 뛰어난 전문은 아닙니다. 약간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지역 문화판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냐, 이것을 고민해야 될 것이요. 그래서 왜 하필 문화기획자로 남으려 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지역에 무엇을 남기려 하는지 그것을 고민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정성 있는 선배님의 한 말씀에 굉장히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스스로 돌아보고 또 이제 고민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셨던 그 제가 1기 영남지역문화전문가협회 1기고 그리고 주민 자발이고 관리자가 없어요. 7월 말이 되면 4,500명이 될 거고 내년에는 5,000명이 돼요. 왜냐하면 이게 커뮤니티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입하고 싶어서 이렇게 줄을 수 있긴 뭐하지만 어쨌든 가입하면 도움이 돼요. 정보를 볼 수 있는 뭐 어떤 창구, 그리고 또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곳, 또 서로 간에 이렇게 애로사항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곳으로서 이렇게 좋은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과 같이 함께 의견을 모아서 우리 김해가 어떤 방향으로 관광을 활성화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합의를 만들고 이거에 대한 정책까지도 제안, 뭐 조금 이제 지금 단계는 좀 섣부르긴 하지만 하고 사업도 기획을 하고 이제 그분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홍보 마케팅도 좀 대신 해주는 역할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도 캠페인을 통해서 품질 관리도 하고 관광 산업이나 자원 관리까지 하는 좀 관광 전체에 대한 폭넓은 역할을 하는 그런 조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노력을 하고 있어서 가보면 우리 김해랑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경남에 있는 다른 꼭 좀 대표 관광지들이라고 부를 수 있는 지역들하고도 김해는 또 많이 다릅니다. 특성이. 그렇기 때문에 김해 DMO만의 거버넌스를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다른 데 따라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같을 수가 없고 다른 구성이고 다른 지역의 여건들로 돼 있기 때문에 김해 DMO는 어떻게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다음 주에도 그런 이제 같이 고민을 나누는 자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로고도 스스로 주민들이 기획을 하고 디자인해서 탄생한 디자인입니다. 저희는 사림동에는 다둥이맘, 그리고 육아하는 맘, 그다음 직장인, 어르신들이 많고 다문화 가정이 많은 게 특징입니다. 사실 요즘에는 아파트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되어 있는데 사림동의 특성상 주택가입니다. 저 기획자로 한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육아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된 계기는 2020년도에 코로나 팬데믹이 왔었잖아요. 그때 모두가 그거 할 때 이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마을에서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학부모 또 어른들이 모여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그때는 못 모이니까 SNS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다양하게 공간에서 문화활동을 펼쳤습니다. 문화 기획자로서의 성장은 늘 주민들과 함께 관계를 형성하고 공감하고 소통하고 솔선수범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늘 소통했던 게 성장의 계기였던 것 같고요. 제가 부족한 하면은 늘 공부와 그걸 예술 활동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그걸 서포터즈 해줌으로써 저도 성장하고 주민들도 함께 성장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주민여행사를 운영하는 단체인데 매달 외부 관광객을 모집해서 저희가 즐겁게 밀양을 알리고 투어하면서 그렇게 일상을 누리는 단체입니다.
하면서 문화와 역사와 해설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밀양에는 밀양 백중놀이를 비롯해서 아리랑 동동이라고 아이들이 백중놀이와 보시면 아, 이래서 밀양이구나. 이래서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싶은 곳이 밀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어떻게 한번 오시고 싶죠? 네. 7월 달에 엄마랑 딸이랑 1박 2일 촌캉스가 있습니다. 열렬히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제조업에서 10년 이상 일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문화에 관심이 1도 없던 제가 큰 사고를 겪으면서 이제 삶과 죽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내 삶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즐거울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하게 돼서 문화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주는 거였는데요. 이제 저희 같은 진양 컴퍼니와 저 같은 경우는 청년 기획자로 지역의 청년으로 이제 참여해서 같이 활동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지원 사업이 없으면 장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서 <laughs> 앞에서 <laughs> 군고구마 장사도 해봤었거든요. 한 3달 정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지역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또 재밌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활동을 하면서 앞으로 벚꽃 기획단으로서 아니면은 문화기획자 박경이로서 인간 박경이로서 어떻게 고민하고 앞으로 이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그리고 지역에서 어떻게 재밌는 활동을 할지에 대해서 앞으로 많이 고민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기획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의 청년들을 바라보는 우리 시선들이 조금 더 따뜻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상대도 다시 하고 있지만 이제 무형유산을 전수받지는 않고 자기네들끼리 사물놀이를 하는 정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지역의 무형유산인데 지역 청년들이 아니라 오히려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와서 배우고 올라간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이것들을 좋아하진 않는 건 아니었어요. 할 사람은 있는데 저처럼 하고는 싶은데 갔더니 남아있는 사람들이 함께 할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이제 이 문제점을 조금 더 집중해서 바라보게 됐습니다. 동서고금 경남유람은 제가 이제 이 사이에 청년 활동을 오래 하면서 청년 정책을 조금 더 접하게 되면서 청년들이 지역에 남고 싶어 하는데 이 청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저는 청년 정책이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청년 정책을 청년들이 사실 잘 모르고 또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서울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이유는 저는 지역을 잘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초점을 잡게 됐습니다. 지역에 살고 있지만 지역은 할 게 없다, 재미없다라는 이 시각을 지역의 이제 스토리를 조금 더 알려줌으로써 이 시각을 좀 변화시키고 싶어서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의령에 청년들을 데리고 탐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동서고금 경남 유람이 동부 경남과 서부 경남에 대한 격차도 저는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우를 수 있는 이제 기획을 하고 싶었는데 동부 경남, 서부 경남을 보다가 이제 경남의 중심에 있는 의령을 봤더니 의령은 전국 인구 소멸 위기 지역 3위임에도 불구하고 요새 들어 청년 인구가 조금 유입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들여다봤더니 의령이 정말 파격적인 청년 정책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정말 놀랐던 거는 의령에 전입을 한 청년들이 사는 곳에 리모델링을 해주는 정책 하고 청년들한테 중고차 구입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이거하고 이제 청년 가게로 이렇게 창업 지원도 해주고 이거를 이제 의령군의 사이트에 올려서 홍보까지 해주는. 근데 이러한 청년 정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은 이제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리고 좀 다양한 청년분들을 만나면서 사실 시각을 많이 넓혀가는 좋은 활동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활동을 통해서 이제 여기 계시는 선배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생각보다 지역에 머물고 싶어하고 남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이 지역에 이제 남기 위해서 이 그 청년 정책을 내가 직접 발굴해서 이곳에서 나도 문화를 즐기겠다 하는 청년들도 많고 이렇게 청년들도 함께 고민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분들, 여러 사람들과 손을 잡고 다양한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분들의 발표를 들어봤습니다. 귀한 시간 내셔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요.